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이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에 광활한 방목지의 조용한 종말은 수십억 명의 기후, 식량, 복지를 위협합니다 라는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현재 방목지는 전체 육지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지구의 광대하고 종종 거대한 자연 목초지와 기타 방목지의 남용이나 오용, 기후변화 및 생물 다양성 손실로 인한 황폐화는 인류의 식량 공급과 수십억 명의 복지 또는 생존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유엔은 경고했습니다. 방목지 황폐의 증상으로는 토양 비옥도와 영양분 감소, 침식, 염류와 알칼리화 식물 성장을 억제하는 토양 다짐 등이 있으며 이 모든 것이 가뭄, 강수량 변동, 지상 및 지하 생물 다양성 손실에 기여하는데요. 방목장 황폐화의 원인으로는 목초지를 농경지로 전환하고 인구 증가와 도시 확장, 섬유 및 연료 수요 증가, 과도한 방목, 목초업자의 관리 포기 등 주로 토지 이용 변화에 의해서 주도가 됩니다. 방목지 범주는 대부분 가축과 야생동물이 방목하고 먹이를 찾는 데 사용하는 자연초원이 가장 많고요. 사바나, 관목지대, 습지, 툰드라 및 사막도 포함이 됩니다. 이 땅들은 전체 육지 면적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전 세계 식량 생산의 육분의 일을 차지하며 지구탄소 저장고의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우리가 숲을 벌목할 때 백 년 된 나무가 쓰러지는 것을 볼 때 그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방목장이 사라지는 것은 침묵 속에서 일어나며 사람들은 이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다. 슬프게도 이 광활한 풍경과 그것에 의존하는 목축업자와 가축 사육자들은 일반적으로 과소평가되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약 이십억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목축업에 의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축 공동체는 종종 간과되고 그들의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책 결정에 목소리를 내지 못하며 소외되고 심지어 종종 자신의 땅에서 외부인으로 여겨진다 라고 유엔 사막화 방지협약 사무총장 이브라임 티아우는 말합니다. 소규모 목축업자, 목장주, 농부 등 이십억 명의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건강한 방목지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서아프리카의 많은 나라들에서는 가축 생산이 인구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중앙아시아와 몽골에서는 국토의 육십 퍼센트가 방목지로 사용되며 가축 목축은 지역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을 부양하고 있습니다. 가축 생산은 에티오피아 지디피의 십구 퍼센트, 인도 지디피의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전 세계 소고기의 십육 퍼센트를 생산하는 브라질에서는 농업 지디피의 삼분의 일이 가축에서 발생을 합니다.
주요 자료를 소개를 해보면 가축은 빈곤하게 살아가는 개발도상국의 십이억 인구 대다수에게 식량 안보를 제공하고 소득을 창출합니다. 십억 마리, 백 개 이상의 국가에서 목축업자가 가축을 사육하며 이억 가구를 부양하고 전세계 육류 공급의 약 십 퍼센트와 유제품, 양모 및 가축 제품을 공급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및 십 퍼센트 이상 라틴 아메리카의 축산업이 각각 세계 쇠고기와 우유를 공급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부르키나파소, 말리, 모리타니, 니제르, 차드의 지디피가 축산업으로 귀속. 오십 퍼센트 이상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의 토지가 황폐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는 많은 방목장이 도시와 조림 및 재생가능 에너지 생산에 자리를 내주었으며 미국에서는 넓은 초원이 농작물로 바뀌었고 캐나다의 일부 초원은 대규모 광업 및 기반시설 프로젝트로 인해 취약해졌습니다. 이처럼 방목지가 황폐화되는 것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지역 중에 중앙아시아, 중국, 몽골 등은 정부의 관리와 감독이 민영화와 농업산업화로 대체되면서 목축업자들은 버려졌고 불충분한 천연자원에 의존하면서 방목장이 광범위하게 황폐화되었고요. 북아프리카와 근동 지역에서는 가뭄이나 폭염 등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목축업자들이 빈곤에 빠지고 그들이 의존하는 방목장이 황폐화되고 있습니다. 방목장 황폐화 및 악화를 막기 위해서는 풀뿌리에서 글로벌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준에서 관리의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고 보고서는 말하는데요. 보고서의 수석 저자인 페드로 마리아 에레라 칼보는 모든 이해관계자의 의미 있는 참여는 집단 행동을 촉진하고 토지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하며 전통 지식과 실용적인 기술을 통합하는 책임 있는 방목장 거버넌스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보고서에서는 방목지와 목축업의 실제 경제적 기여도를 과소평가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하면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의 필요성을 강조를 하는데요. 첫째, 지속가능한 방목지 관리 계획과 통합된 기후변화 완화 및 적응 전략을 통해 탄소 격리 및 저장을 늘리는 동시에 목축업자 및 방목지 공동체의 회복력을 높인다. 둘째, 방목지 전환 및 방목지의 다양성과 다기능성을 감소시키는 토지 이용 변경이라든가 특히 토착 및 공동토지를 피하거나 줄인다. 셋째, 보호지역 안팎에서 방목지 보존 조치를 설계하고 채택해서 지상과 지하의 생물 다양성을 지원하는 동시에 광범위한 가축 생산 시스템의 건강, 생산성 및 회복력을 향상시킨다. 넷째, 기후변화, 과도한 방목, 토양 침식, 침입종, 가뭄 및 산불과 같은 방목장 건강에 대한 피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목축업 기반 전략 및 관행을 채택하고 지원한다. 다섯째, 지원정책, 완전한 국민 참여, 유연한 관리 및 거버넌스 시스템을 촉진하여 방목장과 목축업자와 전체 사회에 제공하는 서비스를 강화한다 입니다.